안녕. 오늘은 요즘 진짜 장원영 렌즈라고 하파크리스틴에서 엄청 핫한 렌즈잖아요. 하파크리스틴에서 이 렌즈를 협찬해 주셔가지고 오늘은 장원영 렌즈를 끼고 꾸안꾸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 렌즈 소개는 영상 끝쪽에 화장을 다 하고 보여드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피부 화장부터 할 건데 오늘은 브러쉬를, 근데 렌즈 진짜 안 낀 것 같이 자연스럽죠? 학생분들이 끼기 좋은 렌즈 같아요. 오늘은 진하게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꾸안꾸예요, 꾸안꾸. 이제 컨실러로 가려줄 부분을 가려줄게요. 저 피부과에서 처방받았던 그 바르는 연고가 있었는데 그게 제 피부랑 조금 안 맞아서 바른 부위에 좀 빨갛게 발진처럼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처음에는 그냥 빨개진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나으면서 그 살이 각질처럼 벗겨지는 지금 딱 그 상태여서 화장이 진짜 안 먹어요. 카메라엔 잘 보이진 않는데 서클도 가려줘야 돼요. 근데 이 파운데이션이 그 커버력이 좋은 만큼 조금 건조한 느낌이 있거든요. 기초를 다 잘 해주신 다음에 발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전 지성인데도 각질 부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기초를 아주 탄탄하게 하고 사용합니다. 이제 파우더로 정리를 해주면 눈도 살짝, 눈썹, 매일 쓰는 눈썹도 오늘 자연스럽게 그릴 거예요. 눈이 너무 무거워. 눈이 너무 무거워요, 지금. 쉐딩을 해줄 거예요. 코는 저는 조금 연한 걸 먼저 해줍니다. 오늘은 눈화장이나 이런 게 별로 안 진하니까 이 이목구비를 살려줄 쉐딩을 좀 열심히 해볼게요.
여기를 저는 딱 끊어줘야 코가 그나마 작아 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를 또 끊어줘야 돼요. 그리고 조금 진한 걸로 코 끝쪽에. 지금 눈이 엄청 부어있어요. 그래서 음영을 줘야 돼요. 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애교살도 그려줄 겁니다. 쌍꺼풀도 조금, 턱은 큰 브러쉬로. 일단 저는 밝은 쪽을 많이 사용해요. 겉에, 바깥쪽에. 오늘 진짜 많이 부었다. 많이 썼어요, 진짜. 이 팔레트를 거의 데일리로 쓰는 것 같은데 그냥 우선 첫 번째로는 이 컬러. 제일 밝은 컬러로 종이를 유분기도 잡고 눈 끝에부터 앞에도 음영을 좀 주고 이 롬앤 팔레트를 가져와서 이 팔레트에 있는 펄이 진짜 예뻐요. 자연스럽고 조금만 해주시고 제일 어두운 컬러 있죠? 아까 이 브러쉬 얇은 걸로 눈 앞쪽 그림자처럼 마스카라를 하기 전에 점막을 먼저 채워줄게요. 점막을 이게 눈꼬리랑 좀 이어지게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오늘은 처음 쓰는 마스카라예요. 릴리바이레드 건데 브러쉬가 좀 뚱뚱한 편이라 조금 됐고 차이 보세요. 언더도 살짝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마쳤습니다. 블러셔는 3CE 거 사용할 거예요. 이쪽 똑똑똑똑 또 립을 발라줄 겁니다. 1번으로 이걸 바르고 킵인터치 거를 발라줄 겁니다. 오늘은 촉촉 립 할 거예요.
하이라이터도 조금 발라줄 거예요. 코끝, 이 앞머리 부분에. 메이크업은 끝났습니다. 제가 오늘 착용한 렌즈는 하파크리스틴의 원앤온리 크리스틴 렌즈인데요.